네, 안녕하세요. 부형부제TV의 형 김창경입니다. 오늘은 제가 현금 10억으로 매입을 할 수 있는 10억부터 30억 사이의 실거래 사례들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원래 매달 매매 사례를 찍고 있었는데 그 매매 사례는 등기가 넘어간 건물을 기반으로 촬영을 하다 보니까 누가 매입을 했는지 또 매입을 할 때 대출을 얼마나 받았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 실거래 사례는 국토부에 나와 있는 정보를 토대로 얼마에 거래됐는지만 알 수 있어서 아무래도 정보가 좀 부족하고 다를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해 주시면 감사를 하겠습니다. 네, 실거래 사례를 보기 전에 먼저 10억에서 30억까지 빌딩 구간에 대해서 거래량을 확인을 해봤는데요. 4, 5월 거래량을 조사를 해봤습니다. 4, 5월 달 두 달치를 집계를 해봤고요. 서울시 두 달 동안 총 거래량은 88건, 88건이 나왔죠. 1위는 종로구가 15건, 2위는 동작구가 13건, 3위가 성북구, 4위가 중구 관악구, 6위가 마포, 동대문, 강북, 은평, 용산, 영등포 이 순으로 집계가 되고 있는데, 그럼 강남구는 어디 있냐를 살펴봤을 때 강남구는 맨 하위에 위치를 했었습니다. 강남구는 한 건으로 이제 맨 하위에 위치를 했는데, 그럼 서초구는 또 어디 있냐를 봤을 때 이 순위 안에는 서초구가 없어요. 왜냐면 서초구는 두 달 동안 거래가 한 건도 없어서 여기에 집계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 금액대는 종로, 동작, 뭐 중구 이쪽에 거래가 많이 되고 있구나를 유념하시며 투자를 할 때 내가 어느 쪽으로 갈지 방향성이 좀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여드릴 건물은 서울시 중구 회현동에 위치한 건물인데요. 네, 위치 먼저 보실게요. 네, 위치는 회현역 4호선이 지나가는 1번 출구 바로 앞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네, 개요 한번 보실게요. 네, 본 건물은 5월 12일에 17억에 거래가 됐고요. 대지 면적은 16평, 연면적은 64평의 건물이고, 이 건물에서는 보증금이 6,500, 임대료가 450이 나와서 수익률은 자그마치 3.3%가 나왔던 건물입니다. 본 건물을 road view로 한번 보자면, 여기가 이제 회현역 1번 출구가 있고 여기서 나와서 우회전을 하면 이 골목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거든요. 그 중에 이 코너에 있는 건물이 거래가 됐습니다. 이 옆에 있는 이 건물은 아니에요. 여기서부터 이 골목으로 들어가 있는 이 건물이 거래가 됐습니다. 나름대로 대로변에서 바로 보일 수 있고 또 4층 건물이다 보니까 17억짜리 금액치고 나름 건물같이 생긴 건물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골목으로 들어갔을 때 여기에 뭐 공주식품 있고 화성공인중개사 여기까지가 다 거래된 건물에 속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건물의 셀링 포인트를 보자면 건물 바로 앞에 봤을 때 여기 신세계백화점이 떡하니 있어요. 신세계백화점에서 건너올 수 있는 횡단보도 앞에 위치한 건물이고, 또 임대료가 450이 나왔다 보니까 수익률도 한 3%가 넘어서 나름 수익률도 괜찮았던 건물이거든요. 네, 하지만 이 건물 대지 평수가 16평 정도가 나와서 거의 한 평당 1억 수준의 거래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그 1억이 이 회현역 라인에서 뭐 싼 거냐 비싼 거냐라고 봤을 때 이 대로변 지역은 대부분 한 1억 5천에서 2억 사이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 칸 들어가 있다라고는 하나 수익도 괜찮고 또 17억짜리 건물이면 사실상 한 현금 한 5억 정도만 있으면 매입할 수 있는 컨디션이긴 하거든요. 5억 정도면 한 대출을 한 13억 정도를 받고 이자를 내더라도 한 달에 100만 원 정도 남을 수 있는 수익이었던 것 같아요. 이 건물의 근데 히스토리를 보자면 처음에 시장에 나왔을 때는 한 24억 정도의 시장에 나왔었어요.
네, 그런데 이게 20억까지 떨어졌다가 마지막에 거래가 됐을 때는 17억에 거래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 아무래도 시장 자체가 좋은 시장은 아니다 보니까 금액을 많이 좀 떨어뜨려서 거래를 한 케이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현금 10억이 안 되는 금액으로 매입을 할 수 있는 나름 희소성이 있는 건물이었다라는 사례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이번 사례는 불광동에 위치한 사례입니다. 위치를 보자면 불광역이 6호선과 3호선이 지나가는 호선이죠. 네, 1번 출구에서 나와서 이렇게 쭉 가면 여기가 이제 먹자 골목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형성되어 있는 이 코너 건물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네, 개요 한번 보실게요. 네, 이 건물은 5월 14일 날 거래가 됐고요. 매매 금액은 17억 1천만 원입니다. 대지 면적은 39평, 연면적은 62평의 건물이고, 네, 위치로 봤을 때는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를 한 것 같지만 이 구역이 준주거지역 구역이라서 여기는 준주거지역에 위치한 건물이 거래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지역을 먹자골목이라고 소개드렸잖아요. 그 먹자골목인 이유가 대로변에서 한번 보시면, 네, 이게 불광역 대로변이고요. 여기서 이제 이 건물을 봤을 때 이쪽으로 들어가면 그 건물이 있는 건데, 여기 위를 보시면 은평구 먹자골목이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아, 이 지역은 누가 봐도 먹자골목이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먹자골목으로 들어갔을 때 이렇게 보시면 아무래도 좀 젊은 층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상권은 아니라 한 중년층 정도가 타겟인 그런 상권이라고 볼 수 있죠. 그 중에 이 건물이 거래가 됐어요. 나름대로 좀 상권의 중심이 위치해 있고 앞에 도로도 넓고 옆에 측면 도로도 있어서 코너에 위치한 건물인데 이렇게 황금색으로 외장을 입힌 그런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정도 위치에 17억 1천만 원이면 나름 희소성은 있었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하지만 히스토리를 봤을 때 이 건물이 2019년도에 14억에 거래가 된 히스토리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한 지금으로부터 6년 전에 14억에 매입을 한 건데 6년이 지난 지금 한 3억 1천만 원 정도를 얹혀서 판 거잖아요. 그러면 건물 투자로 봤을 때 괜찮은 투자라고 보기에는 어려울 정도로 기회비용이 많이 떨어지는 투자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서울을 중심으로 투자를 한 사람 입장에서는 은평구라는 이 행정구역이 호냐 불호냐를 따졌을 때 아무래도 좀 불호 쪽에 가까운 곳이다 보니까 6년 전에 14억에 매입을 했지만 6년이 지난 지금 크게 재미를 못 보고 17억 1천만 원에 다시 팔았다라는 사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이번 사례는 지금 서울에서 핫한 곳이라고 하면은 종로 쪽과 좀 을지로 쪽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중에 힙지로 인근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네, 위치 한번 보실게요. 네, 서울에서 힙지로 지역이 어디냐라고 설명을 하자면 네, 을지로 3가역 11번 출구와 10번 출구 사이에 위치한 이 지역을 힙지로라고 할 수 있죠. 네, 이 건너편이 만손호프가 있어서 날 좋을 때는 여기가 풀로 의자가 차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힙지로는 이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네, 힙지로 지역을 좀 더 넓혀 본다고 했을 때 이 정도까지는 넓힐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하지만 본 사례는 힙지로라고 하긴 좀 애매하지만 그 근처에 있는 이 대로변 코너 건물이 거래가 되었는데 개요 한번 보실게요. 네, 본 건물은 4월 30일 날 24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대지 면적은 23평, 연면적은 35평의 건물이고 대지가 23평인데 비해 바닥 면적도 23평이어서 거의 건폐율을 100%를 다 먹은 토지 그대로 올라간 건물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road view로 한번 보시면 네, 여기가 명보사거리고요. 반대편 이쪽은 충무로역입니다. 그 충무로역과 명보사거리 중간에 위치한 이 건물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 건물이 원래는 시장에 마케팅된 금액이 27억에 나와 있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거래가 된 금액을 보니까 23억에 거래가 된 거죠. 이 건물은 대지가 23평이고 연면적이 35평인데 이 35평에서 임대료는 약 500에서 600 정도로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수익률이 3%가 거의 나올까 말까 하는 그런 임대료라고 볼 수 있는데, 아무래도 힙지로 지역이 많이 핫해지고 있고 이 인근으로 KTNG, DB손해보험, 나인트리 호텔 이런 프라임 오피스들이 많은 지역이다 보니 상주하고 인구가 좀 많이 있어서 거의 공실은 없는 지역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힙지로가 아니지만 인접해 있어서 그 대체제로 매입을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평당 금액으로 봤을 때는 평당 1억을 찍고 있어서 이 지역은 사실 한 9천 정도를 하고 있는 그런 지역이긴 하거든요. 그에 비해 좀 높은 금액인 것 같기는 하지만 20억대라는 그런 메리트가 있어서 매입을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해서 가지고 온 사례였습니다. 이번 건물은 마포 망원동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위치 먼저 보실게요. 위치는 망원역 2번 출구가 여기 있고요. 2번 출구에서 나오면 이 지역을 망리단길이라고 하죠. 이 망리단길 좀 북쪽에 위치한, 위쪽에 위치한 이 건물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개요 한번 보실게요. 네, 본 건물은 5월 1일 날 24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대지 면적은 37평, 연면적은 73평의 건물이고 이 건물에서는 보증금이 5천만 원, 임대료가 490만 원이 나와서 수익률은 좀 낮은 수준인 2.45%가 나왔어요. 네, 하지만 지금 임대 현황을 봤을 때 3층과 4층이 공실인 상황인데 여기서 75만 원씩만 다 들어왔다라고 하면 한 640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렇게 했을 때 수익률이 3%가 좀 넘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로서는 이 건물이 엘리베이터가 없는 3, 4층 건물이다 보니까 3층과 4층 맞추기는 쉽지 않아 보이는 건물이긴 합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실패 사례 영상을 좀 찍으면서 망원동에 있는 사례를 가져왔던 적이 있었는데 그 중에 사례 하나가 64억에 매입을 했다가 49억에 15억이나 손해를 보고 팔았던 사례가 있었잖아요. 하지만 이 건물은 좀 이른 시기인 2019년도에 12억에 매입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한 6년이 지난 지금 거의 한 2배 정도의 금액이 24억 5천에 매각을 한 거죠. 하지만 이 건물도 시장에서 마케팅됐던 금액은 좀 높았었습니다. 32억에 나왔었는데 32억에서 30억, 또 28억, 마지막 결국에는 24억 5천에 거래가 된 거죠. 매입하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전층 근생 건물이 있고 1층과 2층은 임대가 잘 들어가고 있는 건물이다 보니까 크게 리스크가 있어 보이는 건물은 아니긴 하거든요. 하지만 상권 자체는 인근을 보셨을 때 주택가에 있는 상권이다 보니까 거의 상권이 좀 많이 크게 형성이 되어 있는 곳이다, 상권이 좋은 곳이다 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한 곳이긴 해요. 하지만 마포구 망원동이라는 그런 네임밸류가 있다 보니까 꼬마 빌딩을 투자하시는 분에서는 좀 더 그나마 편하게 투자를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투자 사례를 좀 한마디로 이야기를 하자면 홍대 연남 쪽, 강남 쪽은 금액대가 좀 높다 보니 꽁 대신 닭 같은 느낌으로 망원동에 있는 이 상가 건물을 매입하지 않았을까라고 추측을 해봅니다.
네, 이번 사례는 최근 서울에서 급부상하고 있는 그런 상권이다 라고 했을 때 바로 전 서순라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서순라길이 어딘지 잘 모르시는 분들 위해 설명을 드리자면 위치는 종로 3가가 이렇게 있고요. 최근에 이 지역이 좀 야장을 많이 하는 곳으로 핫하죠. 여기서 동쪽으로 갔을 때 이 종묘를 중심으로 이 서쪽에 있는 이 길을 서순라길이라고 하는데 이 지역에 이제 키워드 검색을 봤을 때 한 2년 전보다 거의 한 10배, 한 15배 정도 올랐다라고 해요. 네, 그래서 최근 사람들이 많이 검색을 하고 있고 찾고 있는 지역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서순라길, 이 유래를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예전에 순라군이라는 게 있었어요. 이 순라군이 야간을 돌아다니면서 화재나 그 범죄를 예방하는 그런 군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순라군의 요충지인 순라청이 이 종묘 안에 이쪽에 있었다라고 해요. 그래서 순라청 서쪽에 있다 보니까 이 지역을 서순라길이라고 명명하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 이 중심 지역에 있는 이 건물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개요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 건물은 5월 9일 날 26억 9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대지 면적은 29평, 연면적은 37평의 건물입니다. 2009년도에 신축이 되어서 상대적으로 좀 신축급 건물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건물입니다. 이 건물이 이제 대지가 29평인데 매매 금액이 26억 9천만 원이잖아요. 토지 평당 금액이 거의 한 9,200만 원 수준인 건데 1억이 좀 안 되는 금액이잖아요. 하지만 최근 2, 3년에 이 시세를 봤을 때 거의 한 6천만 원 정도가 평균이었던 그런 시세가 서순라길이 좀 뜨다 보니까 거의 한 9천만 원 정도로 150%가량 올랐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사례입니다. 네, road view로 보자면 여기가 종로 3가 여기 있고 익선동이 있는 라인이고요. 이쪽에서 쭉 왔을 때 여기를 서순라길 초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초입에서 이 성곽길, 돌담길을 따라 쭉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뭐 스티커 사진집 분위기가 바뀐 곳이라고 볼 수 있죠. 예전에는 이 라인이 거의 뭐 주얼리 공방이나 서예 공방집 이런 곳이 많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좀 카페나 식당으로 많이 바뀌고 있는 추세이긴 합니다. 고즈넉한 상권을 볼 수가 있는데 이 한옥 건물 옆에 있는 이 코너 건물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뭐 다른 건물과 비교를 했을 때 뭐 오래된 구옥 건물이 아니라 나름 좀 깔끔한 건물이라고 볼 수 있죠. 옆에 이 코너 건물을 통해서 익선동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유동인구가 이쪽으로도 올 수 있고 또 여기서도 올라올 수 있는 이 지역의 중심에 있는 건물이 거래가 된 거죠. 네, 하지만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건물이 평당 거의 1억 가까이 되는 금액이 거래가 되었다고 했잖아요. 비싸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2017년도 15년도로 거슬러 올라갔을 때 예전에 안국역 위에 있는 소격동 또 삼청동 지역도 거의 한 9천 1억에 팔렸던 사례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 뒤에 사드, 코로나, 뭐 메르스 이런 것 때문에 중국인 관광객이 끊기고 나서 평당 금액이 거의 1년 동안 고정이 되어 있다가 최근에 다시 올라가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 사례도 지금 1억에 거래가 되고 있어서 비싸다라고는 볼 수 없지만 이쪽으로 지금 현재 플래그십 스토어나 이런 대기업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은 아니긴 하거든요. 여기에 대기업이 입점을 하고 있을 때 충분히 올라갈 여지는 있다라고 보이는 평당가이긴 합니다. 하지만 좀 스펙적으로 좀 비교를 했을 때 이 건물이 현재 2층짜리 건물이고 연면적이 37평이 나오는 건물이거든요. 나중에 이걸 재신축을 하더라도 이거보다 더 크게 더 높게 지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앞에 있는 종묘 돌담길보다 높게 지을 수가 없어서 여기는 층 제한이 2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최고의 스펙으로 지어진 건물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럼 연면적이 37평이잖아요. 여기서 임대료를 평당 30만원 정도를 뽑아야 임대료가 1000만원 정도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쪽 현재 임대료는 평당 20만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 건물에서는 한 600, 700 정도가 적정 임대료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런 건물 같은 경우는 여러 군데에 마케팅이 되거나 시장에 풀린 건물은 아니었었어요. 하지만 많은 투자자들이 봤을 때는 아, 이런 건물을 좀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았겠다라고 생각되는 그런 건물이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두 달 동안 거래된 88건 중에 투자를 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되는 A급 건물에 분류가 되는 건물들을 5개를 가지고 와봤거든요. 이거보다 뭐 더 좋은 건물을 찾기는 현재로서는 쉽지 않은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서 소액대로 빌딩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10억에서 30억 정도의 건물은 아, 이런 게 있고 거래가 되고 있구나 라는 걸 좀 인식하시면 투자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이번 실거래 사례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 달에도 이런 비슷한 컨셉의 건물을 가지고 오면서 시장 분위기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